백화, 백석. 산골집은 대들보도 기둥도 문살도 자작나무다. 밤이면 캥캥 여우가 우는 산도 자작나무다. 그 맛있는 메밀국수를 삶는 장작도 자작나무다. 그리고 감로같이 단 샘이 솟는 바구물도 자작나무다. 산 너머는 평안도 땅도 베인다는 이 산골은 온통 자작나무다. 백화라는 백석신, 본명은 백기행이죠. 천구백십이 년 출생이고 평안북도 정주가 고향입니다. 산골집은 어, 원래 백화는 하얀 저 화자를 보면 우리가 백화라는 말을 그렇게 흔히 들어보는 말은 아니죠. 음, 자작나무란 뜻입니다. 하얀 자작나무. 원래 저 화자가 자작나무 화자입니다. 근데 자작나무도 어, 좀 따뜻한 지역에서는 쉽게 볼 수 없는 나무죠. 좀 약간 추운 지방, 뭐 강원도나 가야 있겠죠. 어, 우선 아, 좀 전에 보여졌던 그 시를 읊을 때 보여준 사진은 자작나무가 아니고요. 거제 수나무라고 해요. 저 강원도 산골에서 찍어온 사진입니다. 산골집은 대들보도 기둥도 문살도 자작나무다. 대들보는 옛날 가옥에서 한옥 있죠. 하옥에서 지붕을 떠받들고 있는 가장 중요한 가로대이죠. 그 대들보를 받치고 있는 게 기둥이고 점점 작아지죠. 그리고 문살. 문살은 옛날 그 종이로 문을 붙, 종이로 문을 붙여서 그 문을 여닫고 있는 전설의 고향에는 나올 수 있는 그런 문에 살이 있어요. 살이라는 것은 뭐 창살, 바퀴살, 뭐 화살 이러듯이 가늘고 긴 막대기를 살이라고 해요. 그 문살도 다 자작나무다. 대체로 문살은 어, 따뜻한 지역에서는 대나무로 만들죠. 근데 자작나무로 만들었대요. 거기는 대나무조차도 없는 지역인가 봐요.
밤이면 캥캥 여우가 우는 산도 자작나무다. 그죠? 여우의 이게 참 인상적인 그 행위인 것 같아요. 밤에 여우 소리가 들린 것도 참 적막한데, 그죠? 그 우는 산도 자작나무래요. 자작나무밖에 없어요. 얼마나 더 적막하게 느껴지죠. 밤이면 캥캥 여우가 우는 산도 자작나무다. 그죠? 여우 소리만 들려도 적막할 텐데 거기에 자작나무밖에 없다, 이렇게 말하죠. 그 맛있는 메밀국수를 삶는 장작도 자작나무다. 그리고 감로같이 단 샘이 솟는 박우물도 자작나무다. 우선 감로하면은 어, 태평성대일 때 세상이 평화로우면 내린다는, 하나의 축복으로서 내린다는 그 달콤한 이슬을 어, 감로라고 해요. 흔히 근데 비유어로 많이 쓰죠. 뭐 달콤한 술도 감로라고 그러고. 그리고 또 식물에 관심이 있으면, 예, 저같이 식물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은 이 감로가 다른 말로 들려요. 그 진딧물이라고 흔히 그 뭐죠? 그 약간 그 꽃대가 긴 식물 있죠. 그러니까 원추리나 이런, 이런 식물들, 이런 식물들의 꽃대에 붙어서 탄수화물을 이렇게 먹고 그 배설물로 배출하는 게 감로입니다. 그 배설물이에요, 감로는. 그러니까 탄수화물 먹고, 어, 배설하면 그것이 그때 나오는 액체가 감로예요. 그 감로를 개미가 수거해 가요. 개미들이 그거 얻으려고 그 진딧물을 지킵니다. 진딧물이 막 모여서 있는데 그 진딧물을 공격하는 게 무당벌레예요. 무당벌레가 진딧물을 공격하죠. 그러면 그걸 막아주는 게 또 개미예요. 그래서 진딧물과 개미는 뭐 서로 이익이 되는 상리공생관계다라고 말해요. 네, 그것을 감로라고 합니다. 그 단 샘이 솟는, 샘 아주 평화로운 느낌이 들죠. 박우물도 자작나무다. 박우물, 우물은 두 가지로 나누죠. 하나는 두레우물, 깊어서 두레박으로 저기 저 물을 길어 올려야 하는, 어, 깊은 우물을 두레우물이라고 하고, 어, 박우물은 손 뻗으면 그냥 떠서 먹을 수 있는, 바가지로 떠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얕은 우물을 박우물이라고 합니다.
그리고 이제 그, 어, 그런 박우물, 박우물에 우물이 얕으면 그 반사가 잘 되죠. 뭐 물론 뭐 깊어도 반사 잘 되지만 깊은 우물은 잘 반사 안 돼요. 왜냐하면 깊어서 하늘밖에 안 보여요. 그런데 박우물은 얕으니까 어, 반사되는데 그 우물에 반사되는, 어, 반사, 반사가 다 자작나무라는 거죠. 산 너머 평안도는, 어, 산 너머는 평안도 땅도 베인다는 이 산골은 온통 자작나무다 라고 해요. 이 시는 얼핏 보면, 음, 어떤 삶, 소박한 삶과 어떤 자연의 아름다운 풍경 정도로 보일 것 같기도 해요. 뭐 그렇게 봐도 되죠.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그 가난한 삶과 또 뭔가 뭐라고 막 외치는 것 같아요. 외로워요, 외로, 외로워요 라고 이렇게 고독하고 외로운 삶, 삶 속에서의 삶을 말하는 것 같기도 해요. 근데 뒤에 각 행마다 자작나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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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작나무다 이러는 게 뭐라고 막 하소연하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. 왜냐하면 자작나무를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뭐 같은 과였죠. 뭐 백양나무, 뭐 자작나무, 뭐 이런 버드나무, 이런, 이런 나무들, 이런 나무들은 어, 바람이 불면 굉장히 시끄럽습니다. 바람이 불면 잎사귀 부딪히는 소리가 굉장히 시끄럽게 나요. 네, 그것이 자연의 소리이기도 하지만 에, 자기가 뭔가 하소연하는 듯한 그 소리로 들리기도 합니다. 네, 지금까지 어, 백석 시인의 백화에 대해서 알아봐, 어, 같이 음, 감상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